홀리 쉣!
야, 못 보겠다.
와, 대박.
야.
너야 이거?
네, 저요.
와, 와!
이야! 우와!
요렇게
해지대지.
띵동 띵동.
안녕하세요, 배꼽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배꼽빌라입니다. 발가락 인사.
아, 이야.
자, 우리 대지님들 저희 오랜만에 출연했습니다.
아, 대주님들이라 그러나요?
네, 돼지님들이라고 합니다.
대지님들이라고 하더라고요.
돼지님들
또 이쪽은 단골이거든요. 그런 역겨운 소리들을.
둘이 우결 막 이런 것도 찍지 않았어요?
아, 진짜 치욕스러웠어요.
근데 아예 망했죠. 보면 배꼽빌라는 거의 뭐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오죠.
아니?
아니요, 저희 요새는 조금
아니야, 아니에요.
야, 이거 겸손.
주춤하고 있어요.
야!
<laughs>
우리는 요새 조회수의 그거보다 이거 재밌어요 이거 우린 이런 거 한다고. 야, 무슨 카페 가가지고 옆에 막 사람 있어.
우리 이미지.
뭘 보여주는 건데 우리한테?
아니, 제가 얼마 전에 100만이 터졌어요. 두 개가 생겼는데 하나는 이제 배꼽빌라 선배들 유혹 몰카.
아, 그건 알지, 알지.
그거 했었고, 근데 첫 번째로 비키니가, 해지대지 비키니가,
응?
너 비키니 입었어?
네, 저의 여기 이렇게 모은 그런 영상이 100만이 됐어요.
너 비키니 입은 거? 왜?
자, 보겠습니다.
아, 이게 100만이 나왔어?
와, 진짜 싫어.
네.
야, 근데 그림이 좋다.
야.
어?
배경.
야, 이 영상미가 좋아.
뭐야? 종기 두 개. 여기 가슴팍에 종기가 두 개 났네요. 커다란 종기? 너무 싫어.
잠깐만.
아, 전혀 없어.
아, 이 새끼.
전혀.
아, 왜 그래?
야!
아, 진짜.
동생이라며.
왜 저래 진짜?
글래머네, 지가.
아, 진짜요?
근데 이거 누가 찍어준 거야?
잠깐만요.
이거 전혀.
어?
그래, 그런 거 너 예리하다.
이거 누가 찍어준 거야, 이거?
야, 뭐야? 역시.
근데 물에 비친다 찍어주는 사람이 가끔.
이게 뭐
어?
아, 그래?
그거는 구독자분들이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주세요.
아니, 누가?
조회수를 또 올리자. 요즘에 물에 비친 사람 나왔어.
등이 어때요, 등?
내가 top 2가 있거든? 여자 개그우먼 비키니 top 2가 있어. 그러니까 worst top 2.
네, 누구예요? 아, worst.
2등이네 너가.
네? 그럼 1등은 누구예요?
2등이야. 예림이. 예림이가 인스타에 그 비키니 입고 나온 사진이나 뭐 요가복 입고잖아.
아,
나는 어우,
짜증이 나요.
진짜 나 열이 받더라고.
이거 진심이야. 좀 전해줘. 야, 이런 같은 편집으로 100만이 나왔다고?
네, 이게 100만이 나왔어. 100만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선배님들? 이거 다 남자가 본 거거든요.
그냥 진짜 어그로 당한 거야.
그렇지.
썸네일에 어그로.
그러니까 사기꾼이라 그래, 너 같은 애들을. 그거 얼마 전에 했어? 올린지.
이거 1년 정도 됐는데
봐봐, 1년 전에는 유튜브가 그렇게 많이 또 없었어가지고 비키니 입은 여자들이 이렇게 나오기만 하면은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 이거는 그때 우리 엄마도 했었어도 이거 많이 나왔을 거야.
그럴 수 있지.
어머니가 있으면 120만 나왔어.
남성들이 비율 보면 남성이 98%가 이 영상을 봤어요. 많은 남성들이 저를 좀 탐하거든요.
어?
어?
네?
뭐 한다고요?
뭐 한다고?
뭐라고요?
응?
탐한다고요?
저를 봐요?
너를?
너를?
뭐가 저를 네.
어떻게 탐해?
용이는 딱 이 영상을 보고 어떤 걸 좀
어떤 반응?
이제 돈에 미쳤구나 얘가.
돈에 미쳤구나.
아, 자본주의다.
돈에 미쳤구나. 베트남은 이 영상으로 여행 경비는 충당했다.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나 보면서 그냥 네가 비키니 입고 시원했는데도 영상 보면서 그냥 되게 월요일 저녁 6시 올림픽대로 갔다는 느낌을 받았어.
어?
어? 그거 뭐죠?
오.
야, 이거 비유가 들어간.
갑갑해 그냥.
아니, 그렇게 깠는데 답답하다고요?
막막하고 답답하고.
아니, 누가 봐도 시원하게 지금 깠는데요?
그 포커를 가끔 치잖아?
응.
그럼 패를 딱 봤을 때 7, 3, Q, 2, 2, 3이 들어온 패야.
어? 야, 그건 뭐지?
뭐지? 뭘 보내야 될지도 모르겠고.
깝깝해.
이번 생은 나가리다.
나가리다.
뭐 그런 느낌이네. 한 번 더 해봐.
배꼽빌라에서 한번 해봐도 될까요?
우리에서?
네. 한 500만 나오지 않을까요?
옥상 좋다.
그건 진짜 200만 나오지.
근데 여기 엉덩이가 섹시 칭찬이 이런데.
아, 씨.
자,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안녕하세요.
아니, 대부분 이렇게 몇 명 인사를 시켰는데 안 맞더라고.
근데 어쩐 일로?
나 예.
14기 선배 이혜지는 어떤 사람이죠?
아, 일단은 저는 웃찾사 내에서 선배님들 중에서 동기들 포함 이상형을 꼽았을 때 항상 이혜지 선배가 들어갔다는 점.
예. 네. 헉! 아, 진짜요? 그러면 어떤 면에서 약간 좀 섹시함?
혜지 씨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비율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봐서 모르겠지만,
아니, 저 이런 거 해도 돼요?
아니, 자르지 마요 이거.
안 자르도 내보냅니다.
진짜로?
네. 그 대신 여기다 콩잎 같은 걸 하나 붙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제가 해지대지가 지금 뭐 하고 있는데 100만 뷰가 터졌어요.
예. 어떤 거요?
지금 해지대지 비키니가.
이야.
예.
그래서 이제 개그맨들의 리액션은 과연 어떤지 그걸 제가 따라왔거든요.
와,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1등 했다는 거는 그 사람의 확실한 장기라는 말이에요. 비키니가 장기인 거잖아.
보시죠.
약간. 오!
어?
씨. 아, 잠깐만. 이야.
야, 열매인데 열매? 뒤에 야자수 열매 있잖아.
그러니까 야, 씨, 야야, 열매 하나도 없어. <laughs> 뭔 소리야?
열매가 있네.
와, 이거 민망하다. 근데 매번 민망하다.
와.
근데 입술을 왜 이렇게 앙 한 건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뭐라고요?
입술을 왜 이렇게 앙 한 건지 모르겠어요.
이뻐 보이려고.
그래요?
약간 좀 이쁘지 않아요?
아이 그.
어이구야.
방댕이 어떻습니까?
와.
어이구야, 잠깐만.
바로 붙일게요. 잠깐만.
야, 이거는
이거는 신이 주신 아무나 주지 않거든.
아, 비키니를 선택을 잘했다. 야자수 그 나무 사이에 해먹. 약간 해먹 사이에 뭔가 꽉 차게 들어가 있는, 내가 마치 딱 들어간 느낌.
그러니까.
축 처져 있는 느낌.
어이구야.
진짜 우와 흔들려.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나는 이걸 저희가 궁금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왜 이게 반동을 이렇게?
<laughs> 어깨선이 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나서 흔들어봤어요. 근데 이게 100만 뷰가 나왔어요.
아 근데 괜찮다 생각보다.
자,
왜 눈을 못 마주치세요?
아니 계속 보겠습니다. 야,
이야.
역겹지 않아요?
뭐 생각보다 덜 역겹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와,
이야! 우와!
약간 나 기분 좋으라고 하자. 진짜 신랄하게 평가를 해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너를 몰랐더라도 좋아요를 누를 법한.
내가 이 촬영의 촬영 감독이고 싶은, 직접 찍어주고 싶은.
아 약간 내가 좀 바랬던 리액션이 아닌데 약간 꼴보기 싫지 않아?
어?
아 약간 지금 여기 엽살 약간 좀 부었다.
아니 꼴보기 싫을. 요거는 이거 어플로 안 되나?
엽살.
약간 요 팀은 좀 칭찬을 너무 많이 해줘서 내가 좀 부담스러워.
나는 솔직히 말해서 좋은 걸 깔 필요가 없잖아. 아니 야 남자들 이거 100만 뷰 왜 나왔겠어?
아, 나 남사스러워서 얘기 못해.
앞으로 좀 피해야겠어요. 나를 정말로 여자로 이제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우 씨.
엄지 엄지척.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구 보튭 현 심영보.
예? 잠시만요. 아까 텐션이 너무 다른데 오해하실까 봐 그러는데 저희 친해요.
<laughs>
그쵸? 친한 거죠? 아 그래도 우리 반말모카 선배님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그때 기분이 너무 나빠서.
그쵸? 왜 자꾸 찡얼대 새끼야.
<laughs> 농담이야.
얘들의 연구야. 제 1위 영상이 비키니 영상이에요, 선배님.
예.
그거를 이제 보고 리액션을 해주시면 되는데 준비됐어요?
네. 네, 됐습니다.
텐션 올릴 수 있어요?
아니 나랑 텐션이 너무 다르다.
자, 지금 바로 바로 가시죠!
선글라스 이쁜데?
네?
선글라스 이쁜데. 엉덩이를 왜?
왜? 엉덩이. 네.
어. 음. 음.
멘트가 없기는 처음이거든요. 멘트가 없으니까 너무 민망한데.
좋다.
예?
아니 이 환경이 좋다고.
아, 환경이요? 네.
음. 어.
예?
<laughs> 어떤 말을 해야 되죠? 이게 얼마나 조회수가 많이 나왔다고?
100만.
100만이 나왔다고?
네.
왜 끝이야?
네, 끝이에요.
아니 뭐 이게 되는 거야? 혜지야?
네.
<laughs> 내가 뭘 해줘야 돼? 처음부터 다시 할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잠깐 일로 와봐 혜지야.
아니요, 끝내겠습니다.
<laughs>
끝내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하이라이트에 넣게 와우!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네.
와우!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그럼 한 번만 해주세요.
뭐?
하이라이트처럼 그냥 좋아하는 거 보고. 아우.
아, 싫어. 난 그런 가짜 연기 못해.
한번 해줘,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자, 하나, 둘, 셋.
홀리 쉣!
오.
야, 쉬어, 잠깐만.
오. 야, 못 보겠다.
야, 이게 근데 유튜브 나온 거야 이미?
와, 대박.
야.
너야 이거?
네, 좋아요.
야, 너 생각보다 씩씩하구나. 야, 씨.
야, 대박이야!
야, 튼튼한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야, 이거 완전 그건데?
감사합니다.
거짓말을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자존감 높이러 왔다가 항상 이렇게 낮춰서 가는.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